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꿈 얘기 하려고 해요. 꿈 얘기. 사람들은 다 꿈을 꾸시잖아요. 그 꿈이라는 것은 의식세계가 무의식 세계로 겹쳐지는 건데요. 우리 인생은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꿈을 꿔요. 근데 신기한 거는 꿈에서 악몽을 꾸게 되면은 꿈이지만 고통이 심한 거예요. 현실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근데 선몽이라는 게 있어요. 길몽이라는 게 있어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잠을 자면은 이제 좋은 꿈도 꾸고 악몽도 꾸는 것처럼 우리는 죽음 이후에 똑같이 좋은 꿈과 같은 천국이 있고요, 악몽과 같은 지옥이 있어요. 꿈은 깨어나면 그만이지만요, 지옥은 영원히 깨어나지 않는 곳이 악몽이에요. 오늘 여기 이 소녀가 잠을 자다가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아랑드론과 같은 남자가 나타났잖아요. 너무 해피한 거예요. 행복해서 어쩔 줄을 모르잖아요. 그런데 악마가 나타났어요. 악마가 나타나니까요, 자기가 옆에 데리고 자던 강아지 모가지를 그냥 꽉 잡았어요. 꿈인데 이런 현상이 나타났단 말이에요. 여러분, 죽음 이후에도 마찬가지예요. 꿈은 깨어나면 그만이에요. 그러나 지옥은 영원히 깨어나지 않는 악몽과 같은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말을 농담으로 여기시면 안 돼요. 꼭 예수 믿고 천국 가셔야지, 지옥 가면 절대로 절대로 안 되는 곳이 지옥이에요. 꼭 예수 믿고 천국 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기도하고 있으니까요. 꼭 예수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